안녕하세요. 려원사주의 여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팔자에 식상이 없는 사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상이 없는 것을 우리가 주로 무식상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식상은 관을 극합니다. 그래서 식상이 없는 사람들은 관을 극하지 않습니다. 관을 극하는 오행을 가지지 못하고 태어난 거죠. 상생상극에 의해 가지고 이 관의 힘이 강해집니다. 즉 관의 에너지가 좀 강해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관성이 좀 없더라도 관이 힘을 가집니다. 왜? 이 관을 극하는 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아니, 관이라는 것이 힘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식상은 없지만 주로 어, 직장 생활이나 동호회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어떤 조직의 활동이 활성화되기 쉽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모임을 여러 개 가지면서 여기도 참여하고 저기도 참여하고 어, 그리고 또 동호회 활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좀 그것이 어, 활성화되어 있다. 이것저것 내가 많이 참여하고 어, 많이 활동을 하고, 예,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보시면은요, 식상이 없을 경우에 좀 불리한 면이 무엇인가? 내가 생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답답한 상황이 발생하거나 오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표현 능력의 부족에 대한 핸디캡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머릿속으로는 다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상대방과의 교류에 있어서 조금 오류가 발생하기가 쉽죠. 왜냐하면 표현을 하는 능력이 음, 식상 과다인 사람 같은 경우는 너무 과해서 문제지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할 말만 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쓸데없는 표현이나 쓸데없는 행동 같은 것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상대가 말하는 어떤 원하는 것을 어, 조금 캐치를 할 때 어, 받아들이는 것이 어, 받아들은 받아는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사람한테 표현을 할 때 그 표현 방식이 조금 틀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아, 뭐지? 이렇게 좀 어, 내가 원하는 게 저게 아닌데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약간 교류에 오류가 생기기 쉽다. 그거는 이제 조금 표현 능력의 부족에서 생긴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어, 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하고 있지만 어떤 표현 능력에서의 그런 어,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표현은 하지 않지만 묵묵히 머릿속으로 생각을 많이 해나갑니다. 그래서 어, 따로 뭐 타인에게도 음, 말을, 상대가 말을 할 때 굉장히 잘 들어줍니다. 내가 말을 하는 입장이라기보단 들어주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체면을 구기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묵묵히 어, 자기의 일만을 해 나가겠죠. 그러나 이런 사람도 어, 가슴 속에는 자기의 어떤 목표나 생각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래서 표현하지 않고 있다가 어, 운에서 편인 도식운이 온다거나 상관경관운이 왔을 때는 그동안 쌓아두었던 것을 버리고 나갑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미리 말한다거나 불만을 표현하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당황스럽거나 깜짝 놀라는 어, 경우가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무식상 같은 경우에는요, 묵묵한 면도 있지만은 인생을 힘들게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것을 굉장히 아끼고 자기 자신을 어, 보호한다고 해야 되나요? 음, 자기가 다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식상다자하고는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식상들은 식상이 강한 사람들, 즉 자기의 팔다리를 써가면서 굉장히 힘들게 노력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 왜 저렇게 살지? 아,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안타까운 그런 생각을 자신은 합니다. 그것이 무식상의 특징이죠. 식상 과다의 사람과 반대되는 어떤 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은 이 사람은 어, 감성형이보다는 사고형입니다. 우뇌보다는 좌뇌형으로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죠. 즉, 말보다 표현보다 두뇌 플레이를 하는 사람입니다. 즉, 머리로는 모든 걸 계산하고 따지고 합니다. 특히 이 식상이 없는 사주가 인생이 유난히 발달할 수 있습니다. 한 오행이 없으면 다른 오행이 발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경우는 더더욱 저 사람이 말없이 있지만 모든 상황을 다 꿰뚫고 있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몰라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감성형인 사람과의 교류를 할 때는 감성형의 사람이 조금 답답할 수도 있고 저 사람 너무 개인적이다 라고도 어, 판단할 수 있고 조금 음, 너무 너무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하는, 특히 식상자는 더 이해하지 못하겠죠. 반대되는 성향이니까.
그렇지만 식상타자들이 오히려 식상이 없는 사주를 더 좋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반대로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가 식상이 없으면 식상이 조금 강한 여자를 만나면 훨씬 낫겠죠. 또 여자가 식상이 없으면 남자가 식상이 조금 있어줘서 적극적으로 해주는 그런 커플들이 더 잘 이제 맞을 수가 있겠죠. 사 번 보시면 여자는 애교가 조금 부족하다. 이제 표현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조금 감정 표현에 서투르다 보니까 어, 애교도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현 능력이 좀 부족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한 번도 하지 않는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내가 꼭 해야겠다라는 어떤 목적의식이 있을 때는 잘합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조금 음, 부족하다. 보통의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애교 있는 없는 여자보다는 애교가 있는 여자를 거의 열이면 아홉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음, 그런 면에서는 좀 어, 안타깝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여자는 식상이 자식을 의미합니다. 육친으로는. 그러면 자식이 사주에 없다는 것은 자식을 낳는다 하더라도 자식에 대한 애착이나 그런 것이 조금 부족하죠. 관심이나 어떤 자식을 위해서 내가 애쓰는 그런 것은 좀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자식이 굉장히 비겁이 강해서 신강하다, 고집이 세다. 그런 자식은 오히려 엄마가 무식상이면 더 맞습니다. 더 편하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자식도 똑같은 무식상이라면 서로가 좀 대면대면 한다거나 서로에게 좀 부족함을 느낀다거나 그럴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어, 그 자식의 성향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애 같은 경우에는 남자는 이제 아랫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랫사람이 없다는 것은 인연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즉 아랫사람을 어떻게 다루는지, 어, 아랫사람을 어떻게 거느려야 하는지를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랫사람을 좀 부담스러워하게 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교류도 조금 적어지겠죠. 우리 흔히들 주위에서 보면 좀 나이 많은 사람들이나 윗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주로 아랫사람이나 동생들하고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 있거든요. 그 성향을 보시면 식상의 기운은 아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이제 다음에 보시면은 음, 다섯 번째 보시면 식상이 과히 없다고 하더라도요, 어, 화 기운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식상의 기운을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화 기운 자체가 강한 드러냄을 나타나는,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식상의 기운을 조금 대체해준다, 보충해준다. 하지만 무식상은 무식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식상이 원국에는 없지만 지장간에 숨어 있는 경우에 그때도 발동을 합니다. 뭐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일지나 시지에 있을 경우에는 그래도 배우자나 어, 아내 남편한테는 그 식상의 기운을 발동을 합니다. 월지에 있으면 뭐 부모 형제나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떤 그런 식상의 기운을 발동을 하고요. 시지에 있으면 아무래도 자식이나 또는 뭐 연하의 사람들, 자기보다 동생인 사람들한테는 자기가 베풀거나 어떤 그런 식상의 기운을 어, 뿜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무식상은 음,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자기의 과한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이 장점이 될, 될 수도 있거든요. 단점도 있겠지만 어, 장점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식상이 없으면은 아무래도 오래 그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상대가 조금 지칠 수 있다. 예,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겠. 상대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것을 잘 컨트롤하는 사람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대한 부족함이나 아쉬움으로 인해서 어, 그 사람과 멀어진다거나 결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조금 어, 장점과 단점을 같이 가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직업성 같은 경우에도요, 어, 무식상 같은 경우에는 음, 임대업, 중개, 어, 수수료를 받는 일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어, 내가 무언가를 사서 남에게 이제 어, 임대를 놓는다거나 뭐 또 중간에서 어, 내가 중개하는 일이라든가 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수수료를 앉아서 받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를 쓰는 겁니다. 내 몸을 쓰는 것이 아니라 뭐 카페 같은 장사하는 것도요, 사실은 인성이 강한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카페가 어떻게 보면은 뭐 내 몸을 쓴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가게에 자리를 어, 세를 주는 거죠. 자리를 빌려주는 겁니다. 사람들한테. 그죠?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서 커피를 마시면서 음, 한두 시간 얘기를 하면서 커피를 마시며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카페도 어떻게 보면은 자리의 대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인성다자들이 좀 이렇게 인성이 강한 식당이 없는 사주들이 좀 많이 하고요.
그리고 관성이 사주에 좀 강하게 나타나 있는 경우에는 프랜차이즈의 어떤 사업도 많이 합니다. 식상이 없다고 어, 무조건 서비스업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관성이 드러나 있을 경우에는 관의 밑에서 그 보호 아래에서, 즉 말하자면은 우리가 뭘 하더라도 개인 브랜드보다는 이제 그 프랜차이즈 본사를 두고 밑에서 가맹을 맺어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을 어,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늘은 팔자에 무식상이 없는 사주의 어떤 모습이라든가 성격, 특징, 직업 같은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